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경마타짜 마신입니다. 어, 토요 경마도 어, 총 여섯 개 경주 적중했습니다. 에, 적중하신 문자 가족분들 축하드립니다. 어, 일요 경마도 어, 많은 경주 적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요 경마 승부경주는 어, 서울 오 경주, 팔 경주, 구 경주, 부산 이 경주, 사 경주를 승부경주로 잡았습니다. 어, 현장에서 비인기만 잘라버리고 훈련 상태 잘 된 놈 놓고 중고배당으로 적중시켜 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도 어, 삼두마번 불러드릴 테니 조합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예, 그럼 서울 일 경주부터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서울 일 경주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, 예, 총 십일 두 출도합니다. 이 번, 사 번, 예, 육 번 되겠습니다. 예, 조합 잘 하셔서 어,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예, 부산 일 경주 갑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, 예, 총 아홉 두 출도합니다. 삼 번, 오 번, 예, 일 번 되겠습니다. 예, 조합 잘 하셔서 어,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서울 이 경주 갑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, 예, 총 십이 두 출도합니다. 칠 번, 구 번, 예, 사 번 되겠습니다. 어, 조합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예, 부산 이경주 갑니다. 어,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. 예, 총 십 두 출도합니다. 어, 부산 이경주는 어, 경마타짜 마신의 어, 첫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. 어, 현장에서 어, 비인기만 잘라버리고 어, 훈련 잘 된 놈 놓고 중고배당으로 적중시켜 드리겠습니다. 예, 서울 삼경주 갑니다. 어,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. 예, 총 십이 두 출도합니다. 이 번, 삼 번, 육 번 되겠습니다. 요거 조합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예, 부산 삼경주 갑니다. 혼합 사 등급 어, 천이백 미터. 예, 총 십일 두 출도합니다. 구 번, 오 번, 예, 십일 번 되겠습니다. 예, 조합 잘 하셔갖고 어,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예, 서울 사경주 갑니다. 어, 국산 육 등급 천사백 미터. 예, 총 십이 두 출도합니다. 오 번, 구 번, 예, 십일 번 되겠습니다. 예, 조합 잘 하셔서 어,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<coughs> 부산 사경주 갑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육백 미터. 어, 경마타짜 마신의 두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. 예, 현장에서 어, 비인기만 잘라버리고 어, 훈련 잘 된 놈 놓고 중고배당으로 적중시켜 드리겠습니다.
예, 서울 오경주 갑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마타짜 마신의 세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. 어, 현장에서 비인기만 잘 잘라버리고 어, 훈련 상태 잘 된 놈 놓고 중고배당으로 적중시켜 드리겠습니다. 예, 부산 오경주 갑니다. 국산 삼 등급 천팔백 미터. 예, 총 십이 두 출도합니다. 육 번, 구 번, 예, 오 번 되겠습니다. 어, 조합 잘 하셔서 어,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. 예, 서울 육 경주 갑니다. 어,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. 예, 총 아홉 두 출도합니다. 육 번, 이 번, 칠 번 되겠습니다. 예, 조합 잘 하셔서 어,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예, 부산 육 경주 갑니다. 어, 이 등급 천사백 미터. 예, 총 십이 두 출도합니다. 삼 번, 오 번, 예, 십 번 되겠습니다. 예, 조합 잘 하셔서 어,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예, 서울 칠 경주 갑니다. 어, 국산 사 등급 천이백 미터. 예, 총 십이 두 출도합니다. 예, 팔 번, 이 번, 예, 육 번 되겠습니다. 예, 조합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
예, 서울 팔 경주 갑니다. 어, 혼합 삼 등급 천육백 미터 어, 경마타짜 마신의 어, 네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. 예, 현장에서 비인기마 잘라버리고 어, 훈련 잘 된 놈 놓고 중고배당으로 적중시켜 드리겠습니다. 예, 서울 구경주 갑니다. 혼합 사 등급 천사백 미터 어, 경마타짜 마신의 다섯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. 어, 현장에서 어, 비인기마 잘라버리고 훈련 잘 된 놈 놓고 어, 중고배당으로 적중시켜 드리겠습니다. 예, 서울 십경주 갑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칠백 미터 예, 총 아홉 두 출도합니다. 사 번, 오 번, 칠 번 되겠습니다. 예, 조합 잘 하셔서 어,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예, 서울 십일 경주 갑니다. 어, 일 등급 천팔백 미터 예, 총 십이 두 출도합니다. 팔 번, 구 번, 삼 번 되겠습니다. 예, 조합 잘 하셔서 어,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아, 그럼 또 사 주차 금요경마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